누리주방에 1000평 매장을 보고 계신데요. 깜짝 놀랐습니다. 그냥 엄청나게 엄청납니다. 그러면 엄청난 게 어떤 건지 사장님을 따라 가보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누리주방 아울렛입니다. 누리주방에 1000평 매장을 보고 계신데요. 누리주방의 1000평 매장에 있는 가구들을 보여드리려고 찍은 게 아니라 오늘은 이런 큰 스케일에 맞게 사장님이 가진 스케일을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무슨 스케일이냐고요? 깜짝 놀랐습니다. 그냥 엄청나게 엄청납니다. <laughs> 가구 이야기는 아닙니다. 그러면 엄청난 게 어떤 건지 사장님을 따라 가보겠습니다. 사장님.